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 쉽지만은 않아요. 나의 욕심 부와 명예 내려놓아야 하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요. 나를 드리는 순간 아버지의 크신 손이 강하게 붙드시죠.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주를 위해 살았죠. 죽으면 죽으리라. 아버지의 기쁨의 눈물 보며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모두 마치고 아버지 향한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나를 위한 그 면류관 주실 나의 아버지 내게만 아닌 주를 사모한 모든 자에게니라. 하지만 걱정하지 마요. 나를 드리는 순간 아버지의
이 전도를 성령이 역사해야 역사합니다. 성령이 역사하니까 이런 저 성령 저는 다 가르쳐주지. 요즘 사이에 어떤 사람이 결혼한 여자들을 머리 선을 꺾이던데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그렇지만 한 번도 저한테 고발당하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다 피할 건 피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주권이 서기 때문에 그 자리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즉시 응답을 바로 오는 사람들, 단기 응답은 10년 후에 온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후의 응답 죽고 난 다음에도 가족 식구들이 왔던 사람. 오늘 이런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3절 2, 3, 5 합체 길게 기도 안 합니다. 우리 하나님 지금까지 지었던 모든 죄 내려오지 않았던 가지고 오늘 이 시간에 먼저 회개하고 시작했습니다. 주여 삼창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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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젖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교회의 문제, 내 사정 주님이 아십니다. 먼저 내려놓을 것이 있습니다. 다 용서해 주시고 풀어주시고, 그랬을 때 오늘 불을 받게 됩니다. 갈멜산 내렸던 그 성령의 불이 그 제단을 태웠듯이 여러분의 모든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 묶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impartation. 여러분이 오늘 저하고 같이 있는데 동일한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전도가 안 되는데 전도가 되는 거야, 여전히. 그러나 안수했더니 막 사람들이 모두 다 기도 안 되는 사람이 기도하게 되고, 허리 아픈 사람이 치료가 되고, 가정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이혼했던 자녀들이 돌아와서 결혼이 되고, 역사가 일어나는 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이 집회는 성령이 역사하는 역사. 성령이 역사하니까 이름표 성령 장로 다 요즘 사이에 어떤 사람이 결혼한 여자들이 머리 손을 얹더라.
아버지 향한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나를 위한 그 면류관 주실 나의 아버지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그런 생활 한 번도 저하고 기도하지. 할렐루야. 하나님이 다 피할 건 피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권이 사기 때문에 그 자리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 즉시응답 바로 오는 사람들, 관계응답은 심지어 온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후응답 죽거나 남의 가족 시키고 없는 사람도 있었어요. 오늘 이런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3천 2, 3, 5에 하셔 길게 기도 안 합니다. 우리 하나님 지금까지 지었던 모든 사연 내려오지 않은 것 가지고 올리시오. 먼저 회개하고 시작했습니다. 주여 삼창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주를 위해 살았죠. 죽으면 죽으리라. 아버지의 기쁨의 눈물 보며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